프랭크랑 같이 있으면 다 좋아요. 아니, 그러니까 프랭크가 사기야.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은 프랭크랑 같이 있으면 다 좋은 게 아니라 프랭크가 사기인 거지, 애드온 중에서. 그러니까 밸런스 차이가 확 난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시작합시다. 틴틴틴틴틴틴틴틴. 가자! 자, 시작할게요.
저기 데바데 심리학과 교수님, 저 수강 신청 변경해도 될까요?
아, 아니야, 안돼, 안돼.
죄송한 말씀이지만 약간 허당미신 것 같아서요.
<laughs> 아니, 왜?
머슨타드 칠.
맞을 때도 있잖아. 근데 이게 심리, 심리라는 게 다 맞을 수가 없어요. 그냥 그 예측을 하는 거지. 내가 이런 심리를 갖고 있지 않을까. 야, 그거를 다 맞췄으면 내가 예언가하고 있지. 뭐, 노, 노, 노스트라무스도 아니고 노스트라, 아무튼 걔. 어, 두 명이서 울린다. 이름 뭐죠? 걔? 노스트라다무스. 걔도 다 틀렸다며, 몇 개 빼고. <laughs> 걔도, 걔도 허당이라며. 빠세. 잘 잡았어요. 이게 바로 아으아으 세팅. 재사용 대기 시간이 되게 짧은 세팅.
금넘 교수님, 이번에 앱박 심리학 보여주시죠. 교수님 충성 충성 칠.
아, 근데 나 배고프다. 전을 많이 못 먹고 왔나? 위치 보이죠? 아우, 넘니? 이거 어떻게 잡아볼까요? 자, 요 정도 거리면은 한 이쯤에서 쓰면은 이제 데드하드 빼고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못 잡네. 대하 있었으면 못 잡았다. 아유, 아유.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하지 맞고요. 요거는 요거를 계속 쫓아야겠다. 예. 저거 등불은 생, 살인, 생존자를 한 명 걸어놓고 부술라야 부서져. 붉은색으로 변해야지. 아니, 노란색인데 부술라고 했겠지? 때려야 돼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대사형 대기, 대기시간 거 알았으니까 내려버린단 말이야. 아, 저 불이 킨다.
와, 구 개월.
잠깐만, 이거 때리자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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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공격하자. 아, 눈꽃님 어서오세요. 누나 누나 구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요새 로아 열심히 하시던데. 아이고, 이 녀석 받고 저 녀석 잡고. 아, 잠깐만요. 눈꽃님 잠시만요. 들고 걸어놓고 할배 보였죠 방금? 할배 또 숨었는 것 같은데? 짜, 저 끝에 한 명. 저게 할배인가? 어, 아무튼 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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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반갑습니다 눈꽃님. 이렇게 누추한 곳에 누추한 분이 여기 없나봐요. 돌아가자. 캠핑 안 한다고 그냥 바로 살릴 수도 있어. 아, 예, 누추한 곳에 귀하신 분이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지금 집중해가지고 제가 올바르게 말했네요. 있지? 어, 살리러 왔다. 아, 저기 이거 이거 잡아야 돼. 이거 tunneling 못하면은 힘들어. 왜 왜 왜 왜 말실수했어? 아니야 아니야. <laughs> 장난입니다 눈꽃님. 됐어. 다시 들고. 장난 장난 장난. 눈꽃님 얘기 안 하는 거 보니까 어디 가셨나 본데? 다시 걸고. 자, 저 끝에 여기 끝에 둘. 견제를 한번 하, 하고 오자. 이거는 안 되는데. 이거 너무 멀리, 멀리 와서 멀리 때려, 멀리 갔는데. 잡고 박살 내고요. 둘이 섞인다. 이거 빨리 가야 돼요. 저거 그 일 픽을 잡아야 돼. 데이비드를 빨리 죽여야지만 내가 이길 수 있어요. 지금 all kill 각이 안 나오거든요. 내가 일 픽을 tunneling을 안 해가지고. 빨리 빨리 가야 돼. 가다가 하나 켜진다고 저거.
안돼, 키지 마세요. 제발 좀만 봐주세요. 아, 안 봐주네. 너무한, 너무한 거 아니요? 아으 아으. 이것이 아으 아으다. 한 대 때려야겠네요. 방금 뭐 있지 않았나요? <laughs> 뭐가 왔었는데? 제가 흔적 가릴라 그러는 거구나. 하지만 나는 저 맨살이 아주 잘 보인다고. 아, 자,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성공. 일단 성공. 그러면 하고 저기 김풍이. 아, 이거 살짝 아쉽다. 능력 쓰고 가. 아, 스페이스가 먼저 들어갔어. 쟤 쫓지 말고 그냥 유리한 위치에서 쫓자. 아, 잡자 그냥 이거. 아깝다 이거. 그냥 갔으면 때리, 때릴 수 있지 않았을까? 죽었죠 얘네. 두 번째고 저기 지금 뛰는 적 있어요. 다시 들고 육렙 안 가린 지 꽤 됐습니다. 들고 아이고 둘이 섞인다. 한 명과 이거 할배는 이거 안 당해봤을 거야. 아으 아으. 아, 여기 딱 붙어가지고 아으 아으 해가지고 이렇게 패는 거. 바로 살리거든요. 저기 끝에 있다. 또 지나가죠. 근데 할배가 이게 불굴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사실 이거를 따라가는 거는 약간 도박성이긴 한데 괜찮아 그래도. 다시 돌아가면 되니까. 아, 아.
이렇게 해서 아으아으 런구 올킬입니다. 벌떡 일어나는 거 아니지? 들고 이릉 이아 삼응 아응 걸고.
나 왜 사 개월 메시지 또 쓰라고 하는 걸까요?
버그예요, 버그.
물음표. 설 이벤트인가?
<laughs> 버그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아무튼 버그 생겨서 다 다시 안 돼서요. 그러니까 이 시스템 바뀌어가지고 아슬아슬하게 올킬 했네요. 이게 확실히 좋은 세팅은 아니라니까요. 일단 발견했고요. 아, 어디로 가야 되지? 이 언덕 가볼까?
살구 새해 복 많이 받아.
아이고, 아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렇죠. 아슬아슬하게 올킬은 좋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. 프랭크가 훨씬 더 좋아요. 훨씬 더.
저도 버그 한 번 이용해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
살구는 우주에서 제일 귀엽다.
조용히 해. 아, 모르겠다 이거.
나는 빌이다. 나는 기어서 어디로 갔을까? 교수님, 맞춰주세요.
내가 빌이라면은 그냥 일로 갔어요.
팔 개월.
호잇. <laughs> 찾았다, 찾았다. 초현이, 아, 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다음 할지 없고요. 지지 올킬입니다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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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앗, 아, 아.
수강 신청 연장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교수님 충성 충성.
충성, 충성. 감사합니다. <laughs> 답안 받냐고? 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어, 학생들이 낸 문제인데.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 팔만 오천 점. 이만 팔천오백 원.